반갑습니다. 부장님, 자, 우리 석영이 한번 인사하시죠. 네, 오늘은 행복을 또 가득 싣고 우리 고흥에 늘 또 찾아주시는 박 목사님께 체어맨 차량을 점검하고 가기 위해서 부산 가서 점검하고 또 고흥으로 차량을 탁송하기 위해서 지금 부산으로 이동하고 있는데, 오늘 이렇게 행복하신 분들하고 함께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박 부장님 한번 인사 한 말씀 하시죠.
반갑습니다. 오늘 부산 고흥 차량 알선대행 하게 되는데 아들 석영이가 함께 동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가는 내내 아주 즐거운 시간이 되고 있는데요. 석영이 고등학교 졸업 마치면은 바로 군대 갔다 와서 이 중고차 딜러 일을 아빠하고 함께 하겠다는 이런 약속을 지금 잡고 가고 있습니다.
와,
아, 뭔 소리예요?
바로 취업시켜주기로 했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차세대 <laughs> 중고차 우리 박석영.
저 언제 했어요?
<laughs>
석영이도 한 말씀 해보시죠.
응.
석영이는 왜 오늘 이렇게 아빠하고 삼촌 같이 따로 나섰어요?
아, 뭐 먹으려고요?
아, 밥 먹는 게 좋아요? 우리 좋은 여행 함께 하죠. 네, 지금 이렇게 보시면, 네, 아주 이렇게 오늘은 겨울비가 또 촉촉히 내리네요. 오늘 이렇게 며칠 전에 고흥을 다녀오게 됐는데, 목사님께서 또 차량이 필요하셔서 이번에도 믿고 구입을 또 하신다고 연락을 주셔서 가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다니면서 참 저희들이 늘 감사드리고요. 차도 안 보시고 이렇게 구입해 주신다는 것이 사실은 정말 어려운데 모든 것들을 믿고 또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중고차 전문가는 어떤 사람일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물론 차를 많이 파는 것도 이렇게 중요하겠지만 그거보다 좋은 가치관 또 직업관 잘 갖고 그리고 차도 잘 볼 수 있어야 되고, 또 고객님의 마음을 잘 읽고 고객님들의 필요에 딱 맞는 또 차량을 추천해드리는 것이 또 중고차의 전문가가 아닌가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또 함께 겨울 여행을 가고 있습니다. 마지막까지 잘 마무리하고 부산에 갔다가 또 고흥까지 잘 차량들 처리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행복을 가득 싣고 함께 행복한 여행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소중한 하루 되십시오.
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. 서경이 인사.
네, 과장님.